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어울리는 요리 레시피를 소개하는 라디요리의 정디제이입니다. 오늘은 어머니를 무척 사랑하는 효녀 콩콩이님의 사연을 소개할까 해요. 어려서부터 피부 질환이 심했던 저는 아무거나 먹지 못했어요. 그런 저를 위해 어머니께선 거의 모든 음식을 직접 해주셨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멸치와 다시마로 육수를 내고 시장에서 산 좋은 떡과 어묵으로 만들어주셨던 라볶이랍니다. 어머니의 정성 덕분에 증상이 호전되어 맛집 투어를 다니는 것이 취미가 되었어요. 저만 맛있는 걸 먹을 순 없으니 어머니께 직접 요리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라볶이 레시피 라디요리에서 알려주세요. 어머니의 사랑이 여기까지 느껴지는 따뜻한 사연인데요. 지금까지 받은 정성들을 조금이나마 돌려주고 싶은 콩콩이님의 마음을 담아 저만의 라볶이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정식품 담백한 채소 육수를 사용하여 집에서도 맛집의 비법을 느껴볼 수 있답니다. 정성을 담은 음식 어머님께 잘 대접해주세요. 정식품 담백한 채소 육수를 이용하니 여기가 바로 라볶이 맛집이네요. 오늘은 제가 소개해드린 레시피로 고마운 사람과 라볶이를 만들어 드시면 어떨까요? 그럼 다음에는 또 어떤 레시피로 찾아올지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정식품 라디요리 정디제이였습니다.